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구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핵심이 무엇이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표준 새 번역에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라, 성령과 함께 살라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행하심 따라서 우리는 늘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와 나의 하나님을 영접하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죄악된 상태 그리고 영적인 암흑 상태 가운데 있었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듯이 육체의 욕심 그리고 욕망 가운데 살고 있었지만 우리는 이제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 인생을 주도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는 것은 수동적으로 억지로 어쩔 수 없이 질질 끌려다니듯이 따르라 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누가 시켜서 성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성령님을 따라가라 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십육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체의 욕심이 무엇일까요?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 육체의 욕심을 육체의 욕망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욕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적인 욕망입니다. 세상적인 일들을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면 이 육체의 욕망, 육체의 일이 무엇인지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 사회가 어지럽고 특히 코로나십구 속에서 힘이 든다라고 성도들을 만나보면 많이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참된 크리스찬으로서, 참된 성도로 살아가기가 참 버겁고 힘이 든다라고 말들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속에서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것, 우리가 성도로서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을 따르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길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성령님과 동행하고 어떻게 하면 성령님과 함께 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냥 성령님 나와 동행하여 주세요 라고 백 번 외치면, 아니 천 번 외치면 성령님과 동행하는 걸까요? 성령님과 함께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성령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이 어떠한 일들을 하시는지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어떠한 일을 하시고 성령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라는 것을 잘 기록한 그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을 우리는 늘 가까이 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그 성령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어떠한 일을 하시는가, 어떤 사역을 하시는가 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또한 둘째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서로 대화하지 않고 만나도 그냥 이렇게 묵묵부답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의 관계가 진정으로 사랑한 관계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친밀한 사귐의 관계, 함께하고 동행하고 이런 관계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대화하지 않으면, 대화하지 않으면 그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관계는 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님과 늘 가까이하고 늘 함께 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분주하지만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관계, 일대일 시간을 갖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교회에서만 성령님과 함께하고 나머지 육 일 동안은 성령님과 동떨어지게 행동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 육 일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성령님과 늘 함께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야 합니다. 영적인 예배를 드리고 삶의 예배를 매일매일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이 인도하심, 성령님의 이 내주하심 속에 늘 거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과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머리로만 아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머리로만 아는 머리 신자가 아니라 정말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신앙생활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대 가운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성령님을 확실히 붙잡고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성령님을 따라서 늘 행함으로 승리하는 인생, 승리하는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은혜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가정에서나마 영상으로 온 가족이 모여서 이 수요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늘 성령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늘 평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신앙생활, 성령님과 함께하는 믿음생활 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영육이 더욱더욱 더 강건케 하여 주시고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신앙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바라본 말미암아 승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